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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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분 만에 끝내는 팔운동 루틴 바로 1차로 아니 1초로 바로 시작을 해줬고요. 바벨 curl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영상은 no take 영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컷 편집은 하지 않았고요. 바로 속도감 있게만 쉬는 시간만 쑥닥쑥닥 속도 조절해 줬습니다. 자, 첫 번째 40kg로 바벨 curl 진행해 줬고요. 너무 무거워서 반동을 조금씩 써주는 모습입니다. 하하, 요즘 너무 더워요. 미치겠어요. 진짜 미치고 활짝 활짝 개구리. 다음 35kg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 미치겠다. 너무 덥다 그냥. 예. 아니 어떻게 6월인데 이렇게 더워도 되는 거예요? 저기요 선생님들, teacher, teacher, 나 더워 뒤져. Oh my god. 자, 그래도 화끈하게 날씨처럼 팔운동 열심히 시원하진 않고 덥게 진행했습니다. 자, 지금 열심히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저때 너무 힘들었어요. 확실히 40kg를 처음에 하고 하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무게만 갈아 끼고 바로 30kg로 진행을 해줬습니다. 제가 이 영상은 뭐라 그랬죠? No take, no take, okay? Not cut 편집, not cut 편집. You know what I'm saying? Not cut 편집으로 속도감 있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즐길 수가 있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실제 운동도 스피드하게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빠밤 보범 두둥 두둥 탁. 그리고 다음 운동은 lying tricep extension 덤벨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처음에 12kg로 진행을 해줬는데 12kg가 생각보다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글쎄 좀 이따 무게를 하나 올립니다. 저 원래 피라미드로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좀 낮아가지고 제가 덤벨로는 안 해봤어가지고 이걸로 무게를 한번 쓱 한번 맞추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스근하게 올라갔습니다. 다음에 할 때는 무게를 바로바로 맞추겠죠. 근데 저거 내릴 때 헤드셋에 계속 걸려가지고 따봉 한번 날려줬고요. 어쨌든 헤드셋에 계속 걸려가지고 약간 약간 불편스했지만 그래도 그냥 잘 이겨냈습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팔꿈치 위치는 어디 있어야 되고 뭐 팔꿈치가 막 벌어지면 안 되고 막 하냐 하는데, 삼두가 펴질 때는 팔꿈치가 어쩔 수 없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팔꿈치 모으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적당히만 신경 써주세요. 너무 많이 신경 쓸 필요는 없으니까요. 헤헤헤. 자, 다음도 14kg로 진행을 해줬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조금 무게를 더 칠까 하다가 개수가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안 나올 것 같아서 개수는 치지 않았고요. 다음은 arm curl machine을 진행해줬습니다. 자, 운동은 하루를 짧게 하지만 인생은 길게 합니다라는 명언이 뒤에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말은 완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운동하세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운동하세요. 이런 것처럼 모든 사람들한테 운동을 전파해 주세요. 알겠죠? 그래야지 이런 스포츠 산업도 발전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다 같이 운동하세요. 젊게 사세요. 한번 캠페인 해주면서 중간 점검 따라단 따라단 따란 쿵짝짝 쿵짝짝 짜라짜라 찌리 짬뽕 싸움을 해주면서 중간 점검은 11분 정도 걸렸습니다. 제 목표는 원래 20분이었는데 20분 너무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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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박해서 원래는 25분까지 줄이자 했었는데 실제로는 25분까지 못 갔죠. 어쨌든 간에 그래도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줬습니다. 저거는 쉬고 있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고 있던 겁니다. 도대체 몇 개를 해야지 내가 근성장을 더 잘 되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말이죠. 그 다음에는 팔을 쭉쭉 당겨주면서 팔 운동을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저기서 제가 핸드폰을 하고 있는 것은 무게를 측정하기 위한 것이에요. 무게를 적어놔야지 안 까먹으니까. 저는 절대 쉬는 시간에 핸드폰을 하면서 자리를 탐내는 그런 탐탁지 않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탐스러운 열매를 주소서. 탐으로 그냥 완전 그냥 라임을 그냥 탐탐탐하게 해버렸어요. 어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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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 소리는 노이즈 나이스. 이렇게 아이스 브레이크 한번 스근하게 한번 해주면서 다음 cable overhead triceps extension. 이름이 너무 길죠? 영어예요. 영어 더 길어요. 그래서 짧게 오버헤드를 OH라고 줄여봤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더 깔쌈하나요? 어떤가요? 조금 더 정돈 돼 있나요? 내가 쇼미더머니 청형돈 가스 가스 이런 느낌. 정반산기스 곰발렘 세타 령부 인사자래 같은 느낌. 다음은 36kg, 아까 36kg였지. 13개 진행해줬습니다. 어머 부끄러. 어머 배 보지 마세요. 어머 배는 절대 지켜 해주면서 그 다음에 혼자 열심히 쓱쓱 해줍니다. 저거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프레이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오직 성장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나요? 꼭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야 살이 빠질 수가 있고요. 그래야 더 건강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36kg 였나요? 어쨌든 그걸로 운동을 빠르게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36kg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진행했어요. 짜 슬픈 인생. 다음은 해머컬 우리들 세상. 자, 이번에는 제가 조금 짧게 짧게 끝내려는 거를 조금 늦었다고 생각해서 그냥 아싸리 자극에 더 중심을 주기 위해서 한 팔씩 한 팔씩 진행해 보았습니다. 한 팔씩 한 팔씩 해야 한쪽에 집중이 더 잘 되는 바람에 운동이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알겠나요? 알겠나요? 헤헤. 자, 그래도 열심히 진행해 줬습니다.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것과 다르게 굉장히 무심하지도 않게 굉장히 열심히 제가 해야 할 일을 잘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차차차차차 롤러 롤롤롤롤롤 롤롤롤롤. 자, 또 한번 쓱 쉬어주고 포지도 한번 쓱 잡아주고 한번 돌아다녀주면서 이번에도 10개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달아 달아 다 야모 야모 예 야모 야모 야. 사람이 별로 없죠. 개꿀이었습니다. 이때 사람이 없어가지고 혼자 그냥 카메라 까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기분 너무 좋고, 내가 좋아하는 악당 조커, 너의 색깔은 무슨 컬러, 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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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간지나게 운동을 열심히 진행해 주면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빠르게 쉬어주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우리 애기 먼저 보내주고 진행하겠습니다. 아직 코가 한참 멀었네요. 그래도 한참 멀었지만 이 팔힘을 꾸준하게만 가면은 진행할 수도 있죠. 근데 만약에 한우 고기 세트랑 삼겹살을 뭐에다가 쓰실 건지 궁금합니다. 이 갑자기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미친 것 같아요. 미친 것 같아요 하면은 구독. 안 미친 것 같아요. 안 미친 것 같아요 하면 좋아요. 헤헤헤 눌러주세요. 자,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 자, 아이고, 음식물세가 걸렸네. <laughs> 자, 다음 운동은 cable push down, push down, I'ma push down, I'ma push down, 뚜꾸뚜꾸, I'ma push down, I'ma push down, 쭈꾸쭈꾸, 약간 이런 느낌으로 push down 진행을 해 주었어요. 입양해온 거 아니고 진짜로 죽었어요. 산소 없는데 핵보장 10% 그러면은 너무 빡센 거죠. 갑자기 이 소리가 왜 나왔냐? 그냥 떠들다가 나온 겁니다. 아무 이유 없어. 나는 그냥 떠드는 게 좋아. 이렇게 ice break 한 번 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해주면서 여러분도 이 루틴 따라해 보십시오. 30분 안에 끝납니다. 운동이 너무 힘든 사람 같으면 말고요. 1시간 안에 웬만하면 다 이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끝났어요? 하하하, 다 끝나나요? 아니, 어림도 없지. 암 그렇고 말고 내가 끝난다면 이 직업은 인지상정. 내 평화를 누리기 위해, 내 방학을 누리기 위해 너 자신을 내가 붙었다이야. 어우, 침 한번 삼켜주고, 자, 팔꿈치도 끝까지 펴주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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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이스 노이스 nice. 자, 이렇게 시간 한번 체크해주면서 끝났습니다. 자, 다운.